현대인은 평균 주 오십이 시간 이상 근무하며 칠십삼 퍼센트가 만성 피로를 호소합니다. 특히 삼십에서 사십 대 직장인은 업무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 면역력 저하와 피로 누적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무실에서의 장시간 근무는 혈액순환 장애와 두통을 유발하며 이는 업무 효율 저하로 직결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치료 관련 진료 건수는 연간 백만 건을 넘어섭니다. 홍삼은 육 년근 인삼을 증기로 쪄서 만든 기능성 식품으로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풍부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한 홍삼의 주요 효능은 피로 개선 이천이십일, 면역력 증진 이천이십사 팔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팔 주간 홍삼 추출물을 섭취한 실험군은 피로 회복 속도가 사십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정관장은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축적한 전통 제조 기술로 유효 성분을 최적화합니다. 정관장은 백이십 년 역사의 한국 대표 홍삼 브랜드로 이천이십삼 년 한국소비자포럼 조사에서 신뢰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홍삼정 쇼핑백 백 그램에는 육 년근 홍삼 농축액 십육 점 칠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으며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시설에서 제조됩니다. 소비자 보고서에 따르면 정관장 제품 선택 시 팔십구 퍼센트의 소비자가 원료 품질을 최우선 기준으로 삼습니다. 일 회 분량 삼 그램당 삼십 킬로칼로리로 부담 없는 섭취가 가능합니다. 홍삼정의 진세노사이드는 체내 흡수 후 두 시간 이내에 혈중 농도가 최고치에 달합니다. 한국영양학회지 연구에 의하면 아침 공복 시 섭취 시 영양소 흡수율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일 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할 경우 팔십이 퍼센트의 소비자가 에너지 수준 향상을 체감했다는 설문 결과가 있습니다. 제품 백 그램에는 열일 분량이 포함되어 있으며 물이나 우유에 타서 섭취하면 위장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대한예방의학회는 홍삼을 포함한 기능성 식품의 효과를 위해 최소 삼 개월 이상 섭취를 권장합니다. 정관장 쇼핑백 백 그램은 휴대성이 뛰어나 사무실이나 여행 시에도 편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소비자 트렌드 분석에 따르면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육십팔 퍼센트가 일상적 웰니스를 추구합니다. 일 개월 사용 후 구십이 퍼센트의 재구매율을 보이는 이 제품은 단기적 효과보다 생활습관 개선에 주목해야 합니다.